하겠습니다. 이빨 드러내면서 이 흡족하게 웃는 모습 보세요. 짝눈에다가 아주 마음에 들어. 자, 공동연구 협정도 맺고.
آي أمينتو نبياب ونان ملكة لي.
자, 누비아 만났습니다. <clears throat> 환대를 받아보십시오.
Nikuani tekiuajketl Tenochtitlan.
자, 아즈텍까지 만났고요. 친구로 맺으니까 갑자기 두 개의 문명을 확 만났네요. 자, 여기 이렇게 보이죠? 카이로. 그러면은 여기 원래 아라비아에 있었던 얘기인데, 보자, 뭘 지어줄까. 야, 빅벤이나 하나 지어봅시다. 빅벤이 이제 불가사의를 짓게 되면은 현재 가지고 있는 금고 돈의 2배 국고가 늘어나기 때문에, 자, 요거를 활용해서 일단 돈을 한번 불려봅시다. 빅벤이 뺏길 것 같기도 한데, 자, 야포 하나 내려 보내주고요. 자, 한 대, 두 대. 자, 이거는 내부 아니다. 이집트에 하나 교역 보내고요. 저 넘깁시다. 자, 이제 그리고 교환 부품이 또 뚫리네요. 교환 부품이 뚫리니까 요거 머스킷병 보병으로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도 지역군대로 좀 바꿔줘야겠네요. 다다음 턴에 도시야 개발이 완료되니까. 뭐 또 <laughs> 비명을 질렀네. 비명까지 지를 일인가?
많은 이들은.
자, 산업화 뚫었고요. 테크를 또 타야 되니까, 자, 내연기관. 일단 산업화를 먼저 뚫읍시다. 그리고 내연기관. 교역로 저거 노는 게 아마 그걸 겁니다. 지금 교역로 하나 생겼네? 이게 원래 제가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이 났네? 요거, 상인공화제. 상인공화제였다가 지금 교역로가 하나 늘어가지고 원래 77이었거든요. 어쨌든 교역로가 다시 하나 생겼네요. 아즈텍이 과학력이 72, 77, 82. 그러네요. 저보다 아즈텍이 과학력이 아즈텍이 저보다 과학력이 높네요. 대전차병. 얘도 근데 주는 유닛이 없는 데는 64 이렇게 있는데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통 컴퓨터가 일자로 테크를 많이 타서 대전차병은 좀 좋아하더라고요. AI가. 그래서 대전차병만 쭉 뚫은 것 같고 나머지는 좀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직접 부딪혀봐야 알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보병 군단 하나 만듭시다. 자, 야포로 한 대. 자, 이거는 일단 진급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탈. 자, 이러 막탈 치고. 자, 센다이 이치로 갑시다. 잠깐만, 이거 내가 잘못 움직였다. 아, 이거 잘못 움직였네요. 자, 일단 광산. 조선 뭐야 이거? 조선 뭐니? 이 조선 말고 딴 거 없나? 딴 데 갑시다 차라리. 아까 과학력 차이가 난다고 하셨으니까 열로 보냅시다. 테노치티틀란에 아즈텍의 스파이를 보낼게요. 아, 이거 발표 안 되는데? 이제 공성추도 못 뽑는데? 제발 밟지마. 안돼. 밟으면 큰일나. 보자. 지금 포도저 없고요. 와인 없고 향신료도 없죠. 돈을 이렇게 더 얹어준다고 하는데 보자. 확실히 없으니까 이거 교역은 국경 개방까지 해서 받아줍시다. 제발 밟지마. 아즈테크 로마 줘야죠. 안 밟았네요.
제가 도시를 좋아하는 이유는 모든 게.
자, 일단 카드를 요거를 빼고 지역군들을 껴넣어서 요거 이제 보병으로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자, 얘도 보병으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자, 이거는 이쪽 가서 피 좀 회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냥 밟을 필요 없이 바로 그냥 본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스퍼드 대학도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과학력도 어쨌든 퍼센테이지를 높여주는 게 좋으니까 여기 유흥단지 하나 짓고요. 자, 여기 미술관 하나 올리고 여기는 계속 벌목을 좀 합시다. 빅벤을 짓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센다이 공격을 좀 하고요. 다음 턴이면 센다이도 정복을 하겠네요. 그러면은 이 야포는 후쿠오카 쪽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약탈 한번 해야겠다. 어우, 콩고가 <laughs> 빅벤 훔쳤죠.
今汝之来也。
자, 중국 만났고요. 환대를 받아보고 싶어.
배를 침수하여 침몰시킬 수 있는 어떤 조건도 상상할 수 없다.
아, 빅벤 또 뺏겼네. 기분이 상당히 안 좋군요. 불편하구만. 자, 이 교역, 런던 나고야에 하나 바꿉시다. 나고야. 자, 나고야 하나 바꾸고 이거는 약탈 한번 하고 치고요. 한 대. 자, 이걸로 진급 하나 전문명사수 드디어 찍었고요. 자, 두 대. 자, 이거는 이쪽에 하나 보내서 진급 하나 산탄. 자, 샌드에 막타를 칩시다. 자, 요거는 이제 교토 쪽에 보내줄게요. 얘는 교토 쪽에 보내고 야포랑 얘들은 후쿠오카 쪽에 보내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보병도 합류를 시켜줍시다. 요거 그대로 그냥 러시아 쪽으로 보내면 되겠다. 이거 그냥 그대로 러시아 쪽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랑 어차피 전쟁하고 있죠 지금. 자, 코샤크 왔네요. 코샤크.
만일 당신의 행동이
아, 코샤크 <laughs> 군단이 이거 조금 센데 이거. 아, 이거 좀 애매한데요.
아, 이거 코샤크 군대면은 조금 위험한데. 자, 일단 이거 진급 하나 합시다. 자, 이거 포위를 시키려면은 열로 오면 되겠다. 열로 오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니, 네 마리가 있어야 되네요, 포위를 시키려면. 자, 이 보병도 일로 이제 합류를 시켜주고. 자, 진급 하나 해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근데 지금 신앙의 옹호자를 가져간 종교가 있을 텐데 분명히. 러시아가 신앙의 옹호자를 가져갔네요. 야, 러시아 치기 힘들겠다. 마침 또 지금 러시아가 전쟁을 걸어서 치려고 했는데 신앙의 옹호자까지 끼고 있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겠는데? 그리고 이거 코사크
배를 움직이는 것은
병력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요. 상당히 많은데? 자, 일단 약탈 한번 하고, 셋, 넷, 막타. 일본 수도 교토까지 먹었고요. 자, 이 보병을 차라리 아래로 보내주고, 자, 일단 야포란데, 이 유닛들을 일단 저기 수도 쪽 아니다, 본진 쪽으로 보내줘야겠네요. 일단 여기서 휴식. 러시아가 지금 제일 빡센 문명이 되겠네요. 신앙의 옹호자 때문에. 후쿠오카까지 먹은 다음에 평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약탈 다 당하겠다. 공성 유닛이 없어서 뭐 도시가 털릴 것 같진 않은데 그냥 약탈로 <laughs> 많이 털릴 것 같아요. 자, 전쟁광 페널티 그대로 받고요.
자, 이렇게 약탈을 다 당하고 있죠. 뭐 유닛들 자체는 그렇게 걱정은 안 되는데, 뭐 공성 유닛도 사서포가 딜이 낮아가지고 일단 <coughs> 얘네들 아래로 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병대를, 야, 이거 딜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기본 데미지부터 4 정도 차이가 나가지고, 아, 이거보다 더 높은 테크의 유닛이 필요하겠네요. 얘를 이렇게 붙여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이게 2.25. 자, 네 대, 다섯 대. 다음 턴에 후쿠오카까지 점령을 하겠네요. 자, 목욕탕 하나 집시다. 자, 기병대 군단 일단 주둔 시켜놓고 주둔 방어력을 좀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동원령까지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laughs> 아니, 뭐냐 이거. 아이, 쳐들어오던가.
AUMA pai me.
얘는 약한 주제에 먼저 전쟁을 거네요. 아, 순식간에 근데 1대4가 됐네요. <laughs> 미치겠구만. 야, 이 순식간에 1대4가 되네. 아, 고르고는 여기 이렇게, 근데 고르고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잠깐만, 얘 너무 아픈데?
사람들은 어떠한
자, 일단 이거 일단 반스만 합시다. 왜 이렇게 세냐? 저기가 초원. 그쵸. 어제도 뭐 이런 편이 더 좋긴 했죠. 게임 빡게임 하는 데는 이게 더 확실히 더 좋긴 한데, 당하는 사람에서는 <laughs> 고통이긴 한데. 자, 일단 요거 마무리 져주고요. 자, 사서포도 오기 전에 잘라주고.
자, 일단 약탈 하나씩 합시다. 약탈해서 피 좀 채우고, 얘도 약탈해서 피를 채우고요. 자, 얘로 마무리 집시다. 자, 일단 일본이랑 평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진 거 다 내놔. 자, 마지막 자존심으로 향로, <laughs> 이건 안 주네요, 향로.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도시는 다 받았고요. 자, 안 보이는 데까지 맵이 밝혀졌네요. 자, 주둔지 수리 기념비. 자, 여기 주둔지 하나 집시다. 자, 얘들은 지금 러시아 유닛들이 쳐들어왔으니까 다시 일단 막으러 갑시다. 막으러 가고 이 공성 유닛들을 하나가 어딨냐? 공성탑 야로슬라브리 쪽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아까 제가 약탈한 곳을 좀 수리를 하고요. 자, 정보 획득 하나 합시다. 그쵸. 지금 이제 본진 털났으니까 이제 급한 불 빨리 끌어가야죠. 아즈텍 근데 전쟁을 선포를 해도 뭐 솔직히 뭐 여기 오는 길이 중간에 막혀 있어서 뭐 상관없습니다. 야, 여기가 루르벨리가 보이네요. 이거 이따 뺏으러 가야겠다. 야, 이거는 뭐 그냥 양아치죠. 근데 지금 가장 걱정인 게 이 러시아가 신앙의 옹호자 교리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제가 쳐들어가기에 너무 좋지 않은 구조예요. 쳐들어가면 가뜩이나 코샤크가 딜이 상당히 센데. 자, 일단 이거 막타 쳐러 가고요. 아, 한 대, 두 대. 죽네요. 요거 한 대 쳐주고. 자, 한 대. 야포도 아래로 보내줍시다. 요거는 가는 길에 밟혀서 잘릴 수 있으니까 잘리지 않게 최대한. 자, 그리고 공장 하나 눌고요. 요거는 오스티아에 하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피가 없으니까 피 좀 채우고. 미키네 여기에서 쳐들어왔네요. 여기서 앞라인을 단단하게 잡아주고요. 야포 드디어 또 하나 나왔고, 그 다음 턴에 동원령 개발이 완료가 되니까 야포 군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집트는 딜이 지금 상당히 약한데 뭐 이집트까지 동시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들어와. 다 잡아줄 테니까 다 들어와. 그리고 여기에 페트라 땅이 보이네요. 엄청난데요? 여기 중국 땅인 것 같은데 이 산출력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먹을 수가 있으면은 그냥 바로 뺏고 싶은 그런 땅인데, 아, 여기에 공격당하는구나. 이거 얘네들 잡아줍시다. <clears throat> 자, 평협을 거는데 택도 없다.
정부는 사람들을
자, 드디어 동원령 개발이 완료됐고요. 아, 여기까지 괜히 보냈네. 자, 일단 군민봉기 요거 하나 이렇게 놓고요. 아니다, 지역군대를 빼고 병참 지원을 넣어서 지금 여기가 우호적인 땅이잖아요. 이동력을 하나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대, 두 대, 세 대. 얘로 막타를 치고요. 야, 코사크 군대가 진짜 근데 상당히 세네요. 자, 일단 러시아 군대 유닛들 쳐들어온 거 다 잘라줬고요. 자, 이집트 유닛도 공격 좀 합시다. 자, 얘는 디펜스 계속하고 천 넘깁시다. 확실히 근데 코사크가 굉장히 세요. 동시대 유인치고는 이동하면서 때릴 수 있다는 것도 상당히 메리트이고요. 자, 빅토리아 고르고와 또 전쟁을 하네요. 자, 그리고 스파이 짓을 또 어떤 문명이 하고 있네요. 걸리기만 해라. 손모가지 날아가 볼게. 자, 석군병 군단 자르고요. 요거로 막타가 안 쳐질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진급 하나 합시다. 스킬트론.
산업구역. 여기 산업구역이 없는 것 같으니까 산업구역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바나나 인집에 산업구역 하나 짓고, 여기는 목욕탕 하나 지을게요. 얘들은 피 좀 채웁시다. 아, 보자. 자, 야포 군대 만들어주고요. 이 보병도 이 군대를 좀 만들어주고 싶은데, 아, 보병 아까 하나 죽었나? 그럼 여기서 보병 하나 뽑읍시다. 그래서 군대 만들어주고요. 자, 이것도 이제 열로 보내줍시다. 병참 지원 덕분에 이동력이 6이 됐죠. 굉장히 이동력이 높습니다. 이제 야로슬라블리 치러 갈게요. 자, 이렇게 하고 철 넘깁시다. <clears throat>
Je suis Catherine, reine mère de France.
자, 프랑스 카트레인 드 메디치 만났고요.
Je vous souhaite la bienvenue à mon royaume.
이제 모든 문명을 다 만난 것 같은데? 모든 문명 다 만났죠. 뭐 없어진 역사 속으로 사라진 문명도 있긴 한데 어쨌든 모든 문명을 다 만났고요. 야, 얘도 이제 전장포를 끌고 나왔네요. 보자, 소금. 제가 소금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바꾸고 싶지 않다.
Tleka katli tlaikali.
네가 없는 거를 <laughs> 왜 나한테 따지고 있니? 자, 이거 일단 뒤로 뺍시다. 얘 죽을 것 같으니까. 오메. 야, 얘 딜 센 거 보세요.
정치.
자, 일단 이거 뒤로 뺍시다. 와, 씨, 드럽게도 세네. 자, 사관학교 하나 짓고, 여기 병영. 야, 하마터면 공성주 이거 밟힐 뻔했네요. 얘 뒤로 빼주자.
자, 이거 요걸로 한 대. 얘 막타 쳐주고 야포로 또 한 대. 신앙의 옹호자라 이렇게 딜이 셉니다. 뭐 98이 나와. 자, 핵분열 기술 하나 훔치러 갑시다. 어쩌면은 저거는 그냥 핵을 진짜 써야 될지도 몰라. 야, 이 딜이 무슨 98이냐. <clears throat> 자, 아까 여기에 석유가 있었죠. 이거 석유도 따로 개간을 해서 이제 또 탱크 만들어야겠네요. 자, 일단 요거 점사 좀 하고. 셋, 자, 넷, 다섯, 여섯. 자, 이거 막타 쳐서 없애주고 한 대. 여기도 아까 약탈했으니까 여기 수리 다 해주러 갑시다. 자, 주둔 방어력이 89. 자, 보병 여기까지 대주고 야포를 여기다 대주면 되려나? 자, 여기 대주고. 자, 코사크도 상당히 또 많이 있네요. 러시아가 병력도 상당히 많네. 자, 얘는 여기 근처에 정찰 보냅시다.
勿犯寡人。
관심 없어. 그래도 다행히 전쟁 페널티는 아니네. 다행히 친구 한 명 있네요. 어우, 이거 뚫렸는데? 예, 전장포도 일단 여기에서 그리스가 내려온 걸 좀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야포의 딜은 조금 들어가네요.
말을 내연, 말을 내연.
자, 포위된 데가 여기인가? 여기네요. 둘. 야, 약탈은 엄청 당하고. 아, 과연 <laughs> 배신의 칼을 꽂을까요? 아, 또 배신의 칼을 꽂는다면 뭐 어쩔 수 없죠. 하지만 배신의 칼을 꽂을 때쯤이면은 제가 훨씬 셉니다. 이제 핵도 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뚫고 청학작전군까지 갑시다. 불가사의 뭐 지을 건 딱히 없어 보이고. 상인 공병 하나 뽑아야겠네요. 공병을 돈 주고 하나 사기는 좀 아까운가? 돈 주고 사기 아까우니까 그냥 뽑아서 활주를 하나 지은 다음에 통합작전군의 유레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아, 교역을 못 보낸다는 건가? 아, 그런 것 같네요. 교역을 못 보낸다는 뜻 같아요. 자, 상가? 상가까지 보냅시다. 자, 코샤크가 쳐들어왔으니까 요거 잘라줍시다. 셋, 넷. 자, 요걸로 막타를 치고 여기에도 도시가 하나 있는 것 같네요. 일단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좀 찾으면 됩니다. 야, 굉장히 단단.